안녕하세요, 버츄얼 아이돌 모아입니다. 모두들 추석 연휴는 잘 보냈나요? 모아는 늘 그렇듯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직 집안에서 나 혼자 보내는 명절을 보냈어요. 사회적 거리를 아주 잘 두는 버추얼, 질본에서 이 버추얼을 좋아합니다. 오늘은 회사에서 택배로 보내준 명절 선물을 언박싱해볼 거예요. 와, 언박싱 영상! 원래 이런 선물은 명절 전에 받아야 하는 게 아닐까 했는데 받은 게 중요한 거니까 안 준 것보다 나으니까. 아무튼 그럼 회사에서 보내준 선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쓸모없이 큰 상자네요. 도대체 뭘 보냈길래 이만큼 큰 걸까요? 이래놓고 참치 세트 하나만 들어있으면 진짜 과대포장 에반댕. 일단 뜯어볼게요. 오, 진짜 에반데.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? 진짜 참치 세트면 가만 안 둔다 김내비. 이게... 이게 뭐지? 설마... 감사합니다 사장님! 충성 충성!